쌍용건설이 가는 곳마다 쏟아진 특별한 찬사. 해외 고급 건축 시공 실적 일 위. 모두가 불가능하다 여겼던 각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건축물들. 쌍용건설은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리모델링 일 위 기업. 고급 건축의 기술력으로 리모델링의 수준을 한 차원 높였습니다.
가장 먼저 리모델링 사업에 뛰어들어 대한민국 아파트 리모델링의 역사를 선도한 공동주택 리모델링 준공실적 일 위 건설사가 쌍용건설입니다. 쌍용건설만의 특별한 경험으로 리모델링의 한계를 뛰어넘고 대한민국 최정상의 삶을 담아 주거 공간 그 이상의 가치를 담아냅니다. 새로운 것에 더해 더 가치 있게 쌍용건설이 하면 리모델링도 작품이 됩니다.
지금 우리는 왜 리모델링을 말할까요? 낡고 노후화된 주거 환경과 불편하기만 한 주차 문제로 주거 경쟁력이 떨어져 주변 단지보다 저평가된 현실이 안타깝지만 각종 규제와 제한에 따른 사업성 저하로 어쩔 수 없이 포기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리모델링이 유일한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리모델링이란 단순히 건물의 내부와 외부의 형태를 변경하는 것이 아닌 아파트의 기능과 구조, 성능, 환경 등 모든 것을 개선하고 내진 설계를 적용, 안전성을 더해 주거의 쾌적성과 경제적 가치를 획기적으로 높이는 것입니다.
리모델링 시 십사 층 이하는 최대 두 개 층, 십오 층 이상은 최대 세 개 층까지 기존 건물 위로 추가층을 만드는 수직 증축, 아파트 앞, 뒤, 옆 등으로 세대 주거 전용 면적을 증가시키는 수평 증축, 기존 세대수 십오 퍼센트 이내에 한해 단지 내 공간에 별도의 동을 신설, 일반 분양이 가능한 세대를 짓는 별동 증축이 있습니다. 또한 늘어난 세대수는 일반 분양이 가능하여 조합원의 부담을 감소하고 자산 가치를 늘릴 수 있는 최적의 방안입니다. 리모델링은 재건축보다 빠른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재건축 가능 연한은 준공 후 삼십 년인데 반해 리모델링은 준공 후 십오 년으로 재건축보다 빠르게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리모델링은 재건축보다 규제 장벽이 낮습니다. 초과 이익 환수제가 없고 도로, 공원, 녹지 등의 기부 체납이 없으며 소형 임대주택 건립 의무도 없습니다. 용적률, 건폐율 등 건축 기준 완화까지 리모델링에는 높은 인센티브가 보장됩니다. 리모델링은 확실한 주거기능 향상을 보장합니다. 기존 골조를 활용하여 모든 것이 새롭게 다시 창조됩니다. 신축과 동일한 내진 설계는 물론 압도적인 랜드마크 외관과 고품격 커뮤니티의 디자인을 더하고 가장 큰 고민인 주차 환경 개선, 최신 주거 트렌드의 평면 구성과 명품 시스템 특화까지 차원이 다른 랜드마크 명품 단지로 다시 태어납니다. 리모델링의 가치는 프리미엄으로 증명됩니다. 도곡 예가 클래식 십칠억, 방배 예가 클래식 십삼억, 이미 준공된 리모델링 단지는 물론 옥수 극동아파트 십사억, 철산 한신아파트 칠억, 가락 쌍용 일 차 아파트 구억, 쌍용건설이 시공사로 선정된 후 가치 상승한 리모델링 프리미엄 신화를 변함없이 이어가겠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을 넘어 지방광역시까지 전년 대비 두세 배씩 증가해온 리모델링의 시장 확대가 말해주는 것은 단 하나! 빠른 사업 속도, 낮은 규제 장벽, 높은 인센티브, 그리고 넓고 쾌적한 주거환경 개선에 일반 분양으로 수익성 개선까지 무엇을 따져봐도 최고의 전략은 리모델링입니다.
쌍용건설이 리모델링 리더로 불리는 이유를 아십니까? 공동주택 리모델링 준공 실적 일 위. 그 말에 답이 있습니다. 이십 년 전 리모델링 열풍이 불었던 시기부터 현재까지 완주한 건설사는 쌍용건설뿐.
모두가 외면한 그 시간 동안 쌍용건설만이 홀로 리모델링 특허 기술을 개발하고 독보적인 시공 경험과 사업관리 노하우를 축적하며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리모델링 역사를 쌓았습니다. 리모델링 리더 쌍용건설만의 독보적인 노하우로 성공적인 사업을 보장하겠습니다. 천팔백삼 세대 철산 한신아파트, 이천삼백칠십삼 세대 가락 쌍용 일 차 아파트, 천구백팔십이 세대 인천 부개주공 삼 단지. 비교할 수 없는 대단지 수주 실적. 국내 최초의 아파트 단지 리모델링 방배 예가 클래식, 국내 최초의 수직 증축 공법 적용 당산 예가 클래식, 강남 최초의 리모델링 단지 도곡 예가 클래식, 국내 최초의 두 개층 수직 증축 밤섬 예가 클래식, 공동주택 리모델링 준공 실적 최다 보유. 쌍용건설은 이천 년 업계 최초로 리모델링 전담팀을 출범하여 국내 최초의 다양한 리모델링 공사를 준공했으며 그 과정에서 수많은 초격차 리모델링 특허 기술을 보유한 리모델링 분야 최고 기업입니다. 리모델링 인허가까지 단 이십삼 개월 만에 완료한 신답 극동아파트의 신속한 사업 추진 경험, 리모델링 최초로 허그 보증을 도입한 독보적인 금융 조달 노하우, 청약 경쟁률 이천오백구십구 대 일로 돌풍을 일으키며 리모델링의 사업성을 증명해낸 사상 첫 리모델링 일반 분양까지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리모델링 노하우를 모두 쏟아 가장 성공적인 리모델링으로 이끌겠습니다. 기존 골조를 활용하는 리모델링 공사는 철거부터 준공까지 신축과 다른 고난도 기술력이 요구됩니다. 쌍용건설은 축적된 리모델링 노하우를 기반으로 최신 공법을 적용하여 리모델링을 완성합니다. 시공성과 안전성을 모두 고려해 지상층과 지하층을 동시에 수행하는 top-down 공법을 적용하여 공사 기간을 단축하고 업계 일 위의 준공 실적을 통해 축적된 노하우를 기반으로 누구보다 안전한 시공을 실천합니다.
직접 시공하여 준공까지 마치며 철저하게 검증된 초격차 기술력으로 가장 안전하게, 가장 신속하게 노후단지를 랜드마크로 변모시킬 최고의 파트너는 쌍용건설입니다. 쌍용 더 플래티넘이 특별한 이유. 세계 발주처가 선택한 최고 수준의 시공 능력과 특별함을 담았기 때문입니다. 세계 최고의 프로들이 가장 완벽하게 완성하여 최고의 자부심으로 탄생시킨 쌍용 더 플래티넘. 더 특별한 가치, 더 특별한 혁신. 쌍용 더 플래티넘을 당신께 바칩니다.
최고의 마스터 플랜으로 모두가 선망하는 또 하나의 주거 명작이 탄생합니다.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다시 태어날 외관 특화. 주변 환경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랜드마크로 태어납니다. 명품 단지에 어울리는 품격과 편의를 모두 갖춘 커뮤니티 특화. 자연의 감동과 여유를 느낄 수 있는 명품 조경 특화. 좁고 불편했던 지상 주차장이 더 많은 주차 대수와 첨단 시스템을 두루 갖춘 최신 주차장으로 바뀌고, 편리함을 넘어 집의 가치를 높여주는 최첨단 시스템으로 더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을 선사합니다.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단위 세대 특화. 개방감과 쾌적함은 극대화하고 외부와 층간 소음은 최소화하며 체계적인 수납 설계와 혁신적인 평면 설계로 누구나 갖고 싶고 모두가 부러워할 최고의 집, 쌍용 더 플래티넘으로 완성하겠습니다. 아무도 관심 없던 아파트 리모델링 사업에 가장 먼저 도전하여 오로지 홀로 준공까지 완주하며 가장 많은 리모델링 노하우를 쌓았고 가장 높은 리모델링 기술력을 축적한 대한민국 아파트 리모델링의 살아있는 역사.
바로 그 쌍용건설이 조합원님의 인생의 최고의 기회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최고의 리모델링을 위한 최고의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쌍용건설과 함께하는 순간 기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